안녕하세요.
야, 우리끼리 놀러 가자. 우리 놀러 가자. 우리끼리 놀러 가자. <laughs> 야, 애들 온다. 빨리 가자. 우리 사랑의 도피를 해요. 안 돼! 우리! <laughs> 아버님의 반대로 실패. 안 돼! 윈스턴! 윈스턴! 윈스턴, 어디 있어요? 어디 있어요, 내 사랑? 아! 화토뿔? 잠깐만, 시청자야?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하지마! 얘 감정 표현도 나랑 똑같아. 잠깐만, 가만히 있어봐. 가만히 있어봐. 가만히 있어봐. 가만히 있어봐.
이 포식자에게도 반쪽을 찾으려는 본능이 있다.
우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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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호. 어, 오케이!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살려줘! 살려줘, 친구!